소설 파과와의 운명적인 만남을 너무 축하드리고요. 원작 망쳤네, 뭐 원작보다 못하다, 뭐 이런 이제 리뷰는 안 하시는 걸로 아, 약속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영광의 조각 역할을 맡은 이혜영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께서 상상하셨던 조각이 여기 있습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첫 자리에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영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즐거운 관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시아입니다. 귀한 시간 내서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원작 보고 너무너무 좋았었는데 영화만의 느낌이 또 있으니까 더 즐겨주시고 파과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류역의 김무열입니다.
여러분만의 영화 파과를 온전하게 만드는 그런 훌륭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비역의 청성입니다. 즐겁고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파과의 소설 원작을 쓴 소설가 구병모인데요. 어, 네, 어, 저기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분들께서는 아마 어, 소설을 읽고 와주신 분들이 아마 계실 건데요. 어, 머릿속에 이미지들, 어, 저도 오늘은 사실 여기 이 자리에서 처음 확인하게 되는데요. 어, 이 차원의 텍스트를 보나마나 원작 초월로 멋지게 무대 위에 구현해 주신 어, 민규동 감독님과 스태프분들과 몸사리지 않고 뛰어주신 배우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 실장 역의 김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이름이 없더라고요. 그냥 손 실장이었어요. 작가님 없죠? 없죠. 네. 어쨌든 한번 여쭤보고 싶었고, 최고의 작가님, 최고의 작품과 또 최고의 감독님과 최고의 배우들이 만났습니다. 저만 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 아, 좋은 댓글과 네, 홍보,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저는 영화 파과를 보고 왔고요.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바로 어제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그 감동이 생생한데, 그래서 이 감동과 여운이 여전히 max로 차있을 때 영화 후기와 또 어제 했던 생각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제 그 영화 리뷰 쓰고 받아온 이 젤리를 먹으면서 <laughs> 일단 한 줄 요약을 하자면 꼭 보세요. 음! 여기에 있는 원작 소설 파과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예전에 자세히 리뷰와 추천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내용적인 면에서는 제가 깊게 이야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만 무엇에 관한 이야기인지 좀 요약을 해보자면, 주인공 조각은 오랜 세월 청부살인업자로 일해온 육십 대 여성입니다. 아주 냉혹하고 실력이 뛰어난 킬러이지만 아무래도 나이도 있고 또 몸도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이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이제 점점 불명확해지는 그런 상황이고요. 평생을 지켜야 할 것 따위는 만들지 않고 홀로 살아온 조각인데 어째서인지 요즘 들어서 마음속에 무언가 자꾸 낯선 감정이 생기는 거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조각의 앞에 삼십 대의 젊은 킬러 투우가 등장을 해요. 실력은 좋아 보이는데 어쩐지 자꾸 조각의 신경을 건드리고 좀 불길하게 만드는 이 투우라는 인물? 과연 투우는 누구일까? 왜 조각 앞에서 자꾸 얼쩡거릴까? 앞으로 이들은 어떻게 될까? 이게 소설과 영화의 공통적인 스토리이고 더 자세한 것은 이 원작 소설과 영화를 통해서 직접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영화의 미장센이 어떻고 뭐 시퀀스가 어떻고 촬영 기법이 어떻고 이런 거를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할 것은 지극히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감상, 특히 오랜 세월 구병모 작가님의 작품들을 쭉 따라 읽어왔고 너무나 좋아하는 열혈 독자로서, 덕후로서 제가 했던 생각들을 위주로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무대 인사는 처음으로 보는 거였는데요. 영화 시작 전에 이제 잠깐 작가님과 감독님 그리고 배우분들이 모두 입장을 하셔서 인사를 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근데 와 진짜 영상을 제가 클립을 넣어서 아시겠지만 배우 이혜영 님이 아래 위로 새파란 옷을 입고 등장을 하시는데 우리가 좌중을 압도하는 포스라는 말을 흔히 쓰잖아요. 근데 그게 어떤 느낌인지 진짜 제대로 깨달았습니다. 그 배우님이 입장하시는 거를 본 순간 이미 제 정신은 제 몸을 떠나서 저기 스크린 앞에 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배우분들께서 한 분 한 분 인사를 하시고 이제 작가님 차례가 되었는데 제 최애 작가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열광적으로 제가 박수를 치고 막 환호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원체 그런 리액션을 잘 못하는 편이기도 하고 또 영상을 찍고 있어서 그러지는 못했는데 근데 제가 그 순간에 정말 활짝 웃고 있었다는 거를 무대 인사가 끝나고 알았습니다. 좋아하는 작가님의 좋아하는 작품이 영화화가 돼서 관객들 앞에 처음 선보이는 자리에 그 자리에 저도 있고 작가님도 계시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성덕의 모먼트라고 볼 수 있지 않나 싶기도 했고요. 무대 인사가 끝나고 바로 영화가 시작이 됐는데요. 아시다시피 제가 극장에 가는 거를 좀 어려워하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걱정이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제가 영화 시작 전에 다리를 이렇게 한쪽을 꼬고 있었거든요. 영화가 끝날 때까지 그 꼰 다리를 풀지도 않고 물도 한 모금 안 마시고 진짜 오롯이 봤습니다. 소설의 첫 장면이 조각이 지하철에서 소리 소문 없이 방역을 하고 자리를 뜨는 장면인데 여기서 이제 방역이라는 것은 이 작품 내에서 청부살인 그 일을 말하는 건데요. 영화는 어린 조각이 비틀거리면서 걸어가다가 쓰러지고 류라는 인물이 눈을 맞고 있는 조각을 발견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초반부터 이미 긴장감이 상당한 채로 시작한다고 해야 될까? 그리고 제가 영화를 보면서 하나 깨달은 게 있는데요. 영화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원작 소설을 읽느냐, 아니면 원작 소설을 먼저 읽고 영화를 보느냐, 사람마다 선호하는 방식이 다 다르잖아요. 원작 소설을 먼저 읽고 영화를 볼 때 분명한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미 영화 시작 전부터 이 인물들을 잘 알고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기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이 영화에 본격적으로 몰입하기 위한, 적응하기 위한 예열하는 시간이 따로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에게는 이미 영화 시작부터 그것이 하나의 현실이 됐습니다. 배우분들의 연기는 뭐 말할 것도 없었는데요. 영화를 보기 한참 전부터 제가 이미 책을 여러 번 읽은 상태였기 때문에 제 머릿속으로 그려본 나름의 세계와 인물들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사실 처음에 영화 캐스팅 소식을 봤을 때 특히 조각 역에 배우 이혜영 님이 캐스팅되었다라는 거를 처음 봤을 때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렬하고 날카로운 이미지의 배우분이셔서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놀랐다기보다 이제 제가 책을 읽으면서 상상했던 이미지와 사뭇 다른 배우분이셨다라는 거고, 반대로 투우 역의 배우 김성철님은 제가 상상했던 투우보다 훨씬 뭐랄까 소년미가 있는 이미지였달까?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반대로 이제 소설을 읽을 때 투우는 훨씬 더 비정하고 날카로운 이미지를 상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아, 이 배우분들이 그리는 영화 파과의 이미지는 어떤 모습일까? 내가 소설을 읽으면서 나름대로 그려보았던 것과는 또 다른 모습이 펼쳐지겠구나 하면서 너무 궁금해했었거든요. 근데 영화를 보고 난 후 이혜영님이 아니었다면 누가 조각이 되었겠는가? <laughs> 그리고 김성철님이 아니었다면 누가 투우가 되었겠는가? 이보다 완벽한 캐스팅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리고 강선생 역할의 연우진님, 그리고 류 역할의 김무열님은 보자마자 정말 저 사람은 수의사다, 저 사람은 과묵한 킬러다 라는 이 배우분들의 연기도 그렇고 이미지도 그렇고 영화가 시작되자마자 그냥 모든 것이 납득되어 버리는 캐스팅이었고 그런 세계였어요. 정말 정말 진짜 그랬고, 왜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나서 원작 소설을 읽으면 이제 그 소설 속의 모든 인물들의 배우의 얼굴이 더 씌워져서 읽힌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제가 이제 영화를 보고 와서 그 감동과 여운에 여전히 젖어있는 상태로 소설 속 핵심 장면들을 이렇게 다시 간단히 훑어봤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영화 속 모습을 대입해서 읽으려고 하면 그렇게 읽히고, 영화를 보기 전에 제가 나름대로 상상하고 구축했던 이미지를 유지해서 읽으려고 하면 또 그렇게 읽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상상한 원작 소설의 세계와 영화의 세계가 동시에 이렇게 나란히 있는 느낌? 마치 평행 세계처럼. 그래서 저에게 이 둘은 어느 하나를 막 압도하거나 덮어버리는 그런 게 아니라 둘이 같이 공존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모든 영화와 원작 소설에서 같은 경험을 했던 게 아니거든요. 몰라, 그냥 이 소설이랑 제가 함께한 세월이 워낙 오래돼서 그런가? 그것도 어떻게 보면 애정의 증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소설과 영화는 내용적으로 이런 점이 다르고 또 영화는 소설을 이렇게 각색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겠어요. 왜냐하면은 그거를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스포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한 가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Easter egg라고 하죠. 이 소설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주 작은 Easter egg가 하나 있었습니다. 워낙 순식간에 지나간 거라서 제가 제대로 본 건지는 확실하지 않은데 근데 맞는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그걸 보자마자 제가 어? 했기 때문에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동물병원. 강 선생이 일하는 동물병원 씬을 유심히 한번 봐보세요. 거기에 뭔가 반가운 게 하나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오에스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영화가 끝나고 제가 이제 긴장을 풀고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무사히 영화를 다 봤다는 안도감에 젖어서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는 걸 이렇게 쓱 보고 있었는데 김성철님이 부르신 곡이 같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와, 저 진짜 다시 굳어버렸잖아요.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가 뮤지컬 배우이기도 하다는 것을 잠시 잊고 있었다. <laughs> 맑은 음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김성철님께서 부르시는 노래를 가끔 들을 때마다 정말 목소리가 맑다, 그런데 힘이 있다 라는 생각을 늘 하거든요. 그리고 감정을 증폭시키면서 고음으로 쫙 끌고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데 진짜 소름 돋았어요. 제가 노래를 들으면서 소름이 돋은 거는 진짜 몇 년 만의 일인 것 같아. 음원이 시급합니다. 그 좋은 노래를 지금 제 귀와 머리가 백 퍼센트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한일 정도로 충격은 여기 머리에 선명하게 남아있는데 그 멜로디를 제가 따라 부를 수 없다는 게 지금 너무 한이 맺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영화관 나오자마자 제가 유튜브 뮤직이랑 네이버에 파과 오에스티, 김성철 파과 오에스티, 영화 파과 오에스티 이런 거를 막 검색했는데 음원이 안 뜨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영화는 삼십 일에 개봉을 하는 거야. 그게 감독님이 직접 가사를 쓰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노래에 관해서 하셨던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하는 것만으로도 이 중요한 스포가 <laughs> 되는 거라서 제가 차마 말은 하지 못하겠고 이 소설의 내용을 아시는 분들께서는 기사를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 노래의 의미를 알고 나면 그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 그 어떤 감정의 파도가 이렇게 확 몰아칠 겁니다. 그 곡이 정말 저는 너무 좋았어요. 음원이 발표되면 저는 그거를 다운받아서 진짜 수십 번, 수백 번을 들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액션 영화에 그렇게 큰 흥미가 없거든요. 게다가 영화관에서 액션 영화를 본 적은 더더욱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 영화를 단지 액션 영화라고 한 단어로만 정의를 할 수는 없지만 근데 파과를 보면서 아, 사람들이 이래서 액션 영화를 좋아하는구나 라는 거를 처음 알았습니다. 평소에 우리들이 하는 소극적이고 일상적인 몸짓을 크게 벗어난 격렬한 액션과 싸움씬을 볼 때의 쾌감, 속도감, 그리고 아찔함, 그리고 영화이니까 이거를 보고 즐길 수 있다는 아주 예외적인 상황이라는 사실이 주는 약간의 해방감, 그거를 처음으로 느꼈고 기사를 이제 찾아보니까 김성철님이 이혜영님과 마지막 장면을 찍고서 감독님이랑 오열을 하면서 셋이서 이렇게 부둥켜 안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온 에너지를 쏟아 부었다는 거겠죠? 그리고 그게 느껴집니다. 스크린에서 정말 생생하게 느껴져서 제가 숨도 안 쉬고 봤거든요. <laughs> 이 작품의 제목 이야기는 제가 예전에도 한 것 같은데 파과라는 것이 이제 사전을 찾아보면 사뭇 다른 뜻들이 있거든요. 여자의 나이 십육 세를 이르는 말, 그리고 흠집이 난 과실 이렇게 있는데 영화에서는 이 두 번째 의미, 흠집이 난 과실이라는 이미지가 자주 그려지고 또 이게 나이가 들어서 한물간 퇴물 취급을 받는 조각의 상황을 비유적으로 보여주는 건데 근데 사실 영화 초반에서 류가 쓰러져 있던 어린 조각을 처음 구했을 때 그때 조각의 나이가 열여섯 살이라고 나오기도 하거든요. 열여섯 살의 어린 조각과 육십 대가 된 나이 든 조각, 영화 중간중간 과거와 현재가 여러 차례 교차되기도 하고 또 현재 조각의 마음속에는 이 열여섯 살 때의 기억이 여전히 생생하게 남아있다 라는 점에서 진짜 파과라는 제목은 너무나 완벽한 제목 아닙니까? 진짜 저는 이 제목의 의미를 생각할 때마다 좀 짜릿해지거든요. 이게 외국에 번역되어서 나갔을 때는 파과라는 그대로 번역되어서 나가지 못했다라는 게 정말 너무 아쉬울 정도로 이 제목은 진짜 최고다. 아무튼 어렸을 때와 현재의 조각의 모습, 그 대비되면서도 또 어느 순간에는 긴밀하게 이어지는 그 모습을 이혜영님과 신시아님께서 너무나 잘 보여주셔서 진짜 뭉클하게 봤습니다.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정말 많았던 것 같은데 일단 이 정도면은 제 마음과 머릿속 제일 바깥 측면에 <laughs> 있는 이야기는 얼추 한 것 같아요. 근데 어제는 저에게 좋아하는 작가의 소설이 영화화된 너무나 기대를 했던 영화 파과를 보고 온 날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제 안에 겁쟁이를 억누르고 용기를 내서 영화관에 다녀왔던, 특히 용산 씨지브이라는 되게 제가 평소에 두려워했던 <laughs> 그 장소에 다녀왔던 제 스스로가 좀 기특한 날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출판사에서 이제 초대 메일을 받고 제가 진짜 십 분 만에 답장을 보냈거든요. 네, 반드시 가겠습니다 하고 답장을 보내기는 했는데 걱정이 많이 되기도 했어요. 장소가 용산 씨지브이라는 것도 그렇고 사람도 굉장히 많을 것이고 또 저에게 극장은 이미 너무 어려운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를 돌릴 뻔도 했는데 근데 그래도 이런 기회는 흔히 오는 기회가 아니기 때문에 눈 딱 감고 다녀오자 했는데 걱정했던 것이 무색하게 너무나 재미있게 보고 나왔습니다. 물론 제가 갔던 상영관이 굉장히 아담한 편이기도 하고 또 다행히 통로 쪽 좌석에 앉아서 부담이 훨씬 덜했던 것도 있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그 자체로 나름의 도전이었고 동네에 있는 작은 영화관에서 혼자 보고 왔어도 영화를 재미있게 즐겼겠지만 어제는 제 안에 있던 두려움과 자동적으로 재생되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이기고 가서 봤던 날이기 때문에 진짜 열 배, 스무 배는 더 의미 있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영화 감상은 아니고 지극히 개인적인 사정이기는 하지만 영상을 통해서도 이렇게 기록을 해두고 싶었습니다. 야, 너 오랜만에 대견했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제가 지금 너무 사적이고 개인적인 감정과 생각들을 늘어놓아서 이 영상이 영화를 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께 보시라는 쪽으로 유도할 수 있는 그런 <laughs> 영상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꼭 보러 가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Easter egg, 제가 본 게 맞았는지 꼭 같이 확인을 해주시고 엔딩 크레딧 올라갈 때 먼저 나가지 마시고 노래를 다 듣고 나가시기를 정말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게 비록 영화 알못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작가님의 자타공인 찐 덕후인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고요. 저는 개봉하면 또 보러 갈 거예요. 네, 이 정도면은 영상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래도 다 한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이 수다스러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빠이!